지금 옆에 저희 이 낚시터 주인이신 봉낚시터 사장님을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사장님, 예? 어제, 어제 조황은 좀 어땠나요?
네네. 예, 그간에 뭐 한 이, 삼 일 정도 조황이 안 좋다가 어제부터 좀 조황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
예.
그래서 어제들은 전부 다 손맛들을 보고 가셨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.
아, 그래요? 그 여기가 큰 씨알의 붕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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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와 잉어, 향어 이런 게
붕어, 잉어, 향.
예, 예.
많잖아요.
그렇죠.
붕어가 사자도 나왔다고 하는 것 같던데.
사자뿐만이 아니라 오 나오고 있습니다.
오.
예.
미끼 뭐가 유리할까요?
미끼는 뭐 어분하고 곡물하고 해서 한 칠 대 삼 정도 섞어서 쓰시면은 가장 효과적이고, 거기에 이제 더불어서 어, 글루텐 해서 이렇게 짝밥 쓰시면 아마 좋은 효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아, 여기, 여기 그러니까 잉어, 붕어, 향어 뭐
예.
예.
이런 어종들이 하여튼 씨알 큰 놈들이 마구마구 들어있다 이거죠.
네네. 예.
와, 기대돼.
여기, 여기 사장님, 사장님한테도 물어봐야 되겠어. 사장님 거시기 있어요?
거시기.
거시기.
<laughs> 거시기 있어요, 거시기.
그, 다 물어봤어요.
거시기는 아, 있죠, 당연히.
거시기 있냐고. 거시기 있죠?
<laughs>
민구야.
거시기가 있으면 끝이야.
아, 그래? 민구야, 여기 낚싯대 칸수가 네가 생각할 때 몇 칸대?
아, 사장님, 사장님, 그래도 한 삼, 이 칸 정도, 왜냐면 수심 여기가 깊어요.
예.
수심 있기
어.
예, 예.
때문에 한 삼, 이 칸에서 삼, 육 칸 사이 좀 긴 데 위주로 써야, 맞죠, 사장님?
예, 예. 여기는 일 년 내내 물이 맑기 때문에 이 뭐 앞에 가까운 곳보다는 예, 한 삼 이대에서 삼, 육 대 정도 치는 데에서 좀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
어. 야, 그렇군요.
예, 예.
예.
뭐 사장님 얘기 들으니까 막 빨리 대 낳고 싶지 않냐?
예, 예, 예. 아우, 저 빨리, 예, 예.
막 담그고 싶지?
저 대피지도 못했어요. 지금 빨리 가가지고.
가자, 가자, 가자.
예.
예.
야, 대표 가자.